My back.
What is it? Are you okay?
특히 검은 콩을 많이 먹어서 아주 건강하게 먹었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여전히 몸이 무겁고 눈이 살짝 붓고 다리가 약간 저리고 배가 불편하게 부풀어 오른 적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고 적당히 먹으려고 노력했는데도 왜 몸이 평소보다 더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 잘못된 음식만 먹어도 하루 종일 몸이 쇠약해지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면서 몸이 쇠약해진 적이 있나요? 중년이나 노년층이라면 이런 작은 징후들이 생각보다 사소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것이 단지 나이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자기 위안일 뿐입니다. 우리 몸, 특히 신장은 너무 오랫동안 사용된 정수 필터와 같아서 잘못된 음식 한 쌍만으로도 이미 지친 시스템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필터가 한번 약해지면 다시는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강물이 말라붙으면 그 안에 물고기도 살아남을 수 없듯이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신장이 소리 없이 기능을 잃도록 내버려두면 결국 누군가는 투석의 위험에 직면하게 되고 회복의 기회를 잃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한국의 많은 환자들은 몸이 오랫동안 위험 신호를 보내도 무시하고 너무 늦게야 이를 발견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두려움에 떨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아주 작은 몇 가지 사소한 부분만 바꿔도 신장의 부담을 완전히 줄이고 몸이 가벼워지고 숙면을 취하고 부종을 줄이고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오늘은 검은콩과 함께 먹으면 매우 위험한 세 가지 음식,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검은콩을 짐이 아닌 강장제로 만들어주는 세 가지 황금빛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잘 들으시면 약 없이도 매일의 식단에서 간단한 선택만으로도 몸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더 자세한 설명이나 신장 건강에 좋은 식품을 원하시면 채널을 팔로우하시고 댓글 1번을 남겨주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자신의 건강에 진심으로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우진최 박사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이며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수년간 환자를 진료하면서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약이 아니라 식습관이 신체에 가장 빠르게 해를 끼치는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특히 60세 이상 노인분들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검은 콩이 슈퍼푸드이고 많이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하지만 왜 같은 검은 콩을 먹어도 어떤 사람들은 더 건강하고 어떤 사람들은 피곤하고 부기가 생기고 심지어 신장 기능까지 저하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검은 콩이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겉보기에 무해한 음식과 잘못 조합하면 오히려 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정기 검진을 받을 때 저는 노인 환자들이 건강하게 먹는데 왜 몸이 안 좋은 걸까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라고 불평하는 것을 자주 봅니다. 하지만 그들의 식습관을 되돌아보면 문제는 검은 콩 자체가 아니라 검은 콩과 함께 먹는 음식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한국에서는 검은 콩을 밥, 야채국, 김치, 그리고 식후 커피 한 잔에 섞어 먹는 것이 매우 익숙한 가족 식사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겉보기에 건강한 습관은 마치 낡은 엔진을 정비 없이 계속 가동하는 것처럼 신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견딜 수 있지만 신장 여과 시스템의 효율이 떨어진 60세 이상의 사람들은 견딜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아침에 손이 살짝 붓거나 걸을 때 다리가 무겁거나 혈압이 불규칙적으로 상승하거나 평소에 식사를 하는데도 몸이 여전히 부풀어 있다면 이 모든 것은 신장이 식단을 돌아봐라고 말하는 신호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러한 덧없는 증상들을 무시하면 조용히 쌓여 큰 문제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것은 원본 문서에서 분명히 밝혔듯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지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매일 신장에 과부하를 주는 식습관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걱정하기보다는 우리가 결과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건강은 운의 문제가 아니라 식사에서 작은 선택 하나하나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해 드릴 세 가지 위험한 음식 조합을 피하고 세 가지 좋은 음식 조합을 실천하는 방법을 안다면 단 몇 주 만에 당신의 몸은 눈에 띄게 변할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제 검은콩이 때로는 영양가로 여겨지기도 하고 때로는 부담으로 여겨지기도 하는 이유와 잘못 먹었을 때 실제로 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는 모든 중년층이나 노년층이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알아야 할 지식입니다. 60대에 접어들면서 우리 몸은 매년이 아니라 매달 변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 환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선생님, 저는 예전처럼 먹는데 왜 이렇게 쉽게 피곤해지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라고 종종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위험은 먹는 양이나 양이 아니라 신장이 예전처럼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없게 된다는 사실을 설명해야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신장은 몸에서 가장 정교한 필터로 매일 수백 리터의 혈액을 걸러내고 노폐물을 제거하며 몸에 필요한 것은 흡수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신장으로 들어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고 건강한 신장 세포의 수도 줄어들며 독소를 걸러내는 능력도 저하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선생님께서 제시하신 원본 문서에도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몸이 예전처럼 처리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고, 바로 그 때문에 부담이 쌓이기 시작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겉보기에 무해해 보이는 세 가지 음식 조합이 신장에 침묵의 압력이 되어 쉽게 지치게 만듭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가장 걱정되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한국인들에게 매우 흔한 식습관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검은 콩밥, 시금치, 식후 커피, 짠 김치, 너무 익숙해서 종종 간과되는 음식들 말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해로운 음식 조합은 검은 콩과 시금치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거의 모든 한국 가정에서 특히 가볍게 먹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 두 가지 요리를 함께 식탁에 올려놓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벼움은 때때로 위험을 초래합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옥살산이 검은 콩의 칼슘과 만나면 작은 모래처럼 단단한 옥살산 칼슘 결정을 형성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 결정은 물에 녹지 않고 신장을 통과하며 신세뇨관 표면에 작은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오랫동안 축적되면 신장 결석으로 결정화됩니다. 제 환자 중 한 명인 박미선 씨는 왜 허리 통증과 배뇨 시 작열감을 느끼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지만 식단을 검토해보니 그녀는 매일 검은 콩밥에 시금치나물을 곁들여 먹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녀는 이것이 건강에 좋다고 믿었습니다. 원문에는 정확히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시금치의 옥살산과 검은콩의 칼슘이 돌덩이 같은 물질로 결합하여 신장을 손상시키고 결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60세 이상의 사람들에게는 특히 위험한 조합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본 두 번째 해로운 조합은 매우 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커피, 홍차, 녹차와 함께 먹는 검은 콩입니다. 현대 한국 문화는 식후 커피 마시기와 거의 동의어입니다. 제 환자 중 다수는 아메리카노 없이 점심을 먹으면 뭔가 빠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는 이러한 조합이 생각보다 신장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카페인은 신장 혈관을 수축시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키는 동시에 소변을 더 많이 보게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 결과 신장은 빈혈과 과로를 동시에 겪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마치 산소가 부족하면서도 활동량이 많은 사람을 강제로 움직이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또한 커피와 차에 함유된 타닌은 검은콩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녹기 어려운 덩어리를 형성하여 소화를 지연시키고 독소를 더 많이 생성하며 신장이 필요 이상으로 많은 노폐물을 처리하도록 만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는 원문에 명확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카페인은 신장 혈관을 수축시키고 타닌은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며 검은콩을 먹은 직후 커피를 마시면 피로감을 느끼고 혈압이 상승하며 신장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예전에 65세 남성 환자 이정호 씨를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는 검은 콩밥을 먹고 매일 아이스 커피 한 잔을 마셨습니다. 몇 달 후 그의 크레아티닌 수치가 약간 상승했고 혈압 조절이 어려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가 습관을 끊자 모든 지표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세 번째로 위험한 음식 조합은 아마도 제가 가장 많이 접하는 조합일 것입니다. 바로 짠 음식과 함께 먹는 검은콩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한국인의 전통적인 식습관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보통 김치, 된장찌개, 젓갈, 각종 장아찌 등이 한 끼 식사에 포함되는데 이 모든 것을 검은콩과 함께 먹으면 몸에 미네랄 폭풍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검은콩에는 필수 미네랄인 칼륨이 풍부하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과도한 칼륨이 혈액에 축적되어 심장 박동을 방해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한편 짠 음식은 나트륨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체내 수분을 유지하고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나트륨과 칼륨이 함께 증가하면 신장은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거나 과도한 수분을 제거하는 두 가지 시급한 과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결과적으로 둘 다 제대로 기능하지 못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귀하의 원본 문서에서는 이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짠 음식과 검은 콩을 함께 먹으면 나트륨과 칼륨이 동시에 축적되어 신장이 압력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다리 부종, 피로, 고혈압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저는 매일 밤 검은 콩밥과 젓갈을 함께 먹던 최병수 씨의 사례를 생생히 기억합니다. 반년 후 그의 다리가 붓기 시작했고 혈압이 상승했으며 검사 결과 초기 신부전 징후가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것들은 간단해 보이지만 문제는 우리가 수년 동안 거의 매일 그런 음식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반복적인 섭취는 신장을 점점 더 약하게 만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마치 매일 청소되지 않고 최대 용량으로 작동하는 필터처럼 말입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점은 검은콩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검은콩은 단백질, 항산화제, 미네랄이 풍부하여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잘못 섭취하면 특히 노인들에게는 큰 부담이 됩니다. 어떻게 계획해야 할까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환자들에게 피해야 할 위험한 세 가지 음식 조합에 대해 설명하면 대부분 한숨을 쉬며 선생님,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라고 탄식합니다. 제가 가장 큰 위안을 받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솔직히 검은콩은 먹기 어려운 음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적절한 반려동물과 함께 섭취하기만 하면 마치 몸의 부담을 줄여주는 훌륭한 조력자처럼 영양가 있고 신장에도 좋은 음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흥미롭게도 원문에는 위험 뒤에는 항상 희망이 있으며 그 희망은 간단하지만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인 세 가지 음식 조합에 있다고 강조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추천하는 가장 기적적인 음식 조합 중 하나는 검은콩과 브로콜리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정말 훌륭한 조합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브로콜리에서 가장 먼저 인상 깊었던 점은 시금치와 달리 옥살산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원문에 따르면 시금치는 100g당 최대 1000매지의 옥살산을 함유하고 있는 반면 브로콜리는 약 10매지, 즉 거의 100배 적은 양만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러한 차이 덕분에 신장은 옥살산, 칼슘 결정화 위험을 겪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검은 콩에 함유된 철분의 흡수를 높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는 노인들이 피로를 줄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저처럼 많은 의사들이 브로콜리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설포라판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설포라판은 간과 신장의 해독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노폐물 배출 과정을 용이하게 하는 화합물입니다. 원문에서는 설포라판을 해독 효소 활성제로 설명하며 체내 독소를 더욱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브로콜리를 3, 4분간 끓여 영양소를 보존한 다음 참기름과 참깨를 약간 섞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검은콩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요리를 만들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가 항상 추천하는 두 번째 조합은 특히 커피를 즐겨 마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검은 콩과 보리차를 함께 마시는 것입니다. 커피가 카페인 때문에 신장을 수축시키고 탈수를 유발한다면 보리차는 정반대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보리차는 카페인이 없어 자연스럽고 꾸준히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체내에 수분이 공급되면 신장이 혈액을 더 효과적으로 여과하여 각 여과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원문에는 보리차가 장내 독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수용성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어 신장이 평소보다 노폐물을 덜 처리하게 된다고 명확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또한 보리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베타글루칸을 함유하고 있어 중년층이나 당뇨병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작은 사실 하나. 식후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면 소화기관이 더 원활하게 작동하여 콩을 먹을 때 복부 팽만감을 줄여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훨씬 덜 불편하다고 인정합니다. 식후 커피 마시는 습관을 식후 30분 보리차 마시는 습관으로 바꾸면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세 번째 음식 조합은 검은콩과 저염 발효식품, 특히 저염된장이나 청국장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한국인들은 발효식품에는 익숙하지만 짠맛에는 너무 익숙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가 원문에서 가장 눈여겨보는 부분은 된장이 나쁜 것이 아니라 소금이 너무 많은 것이 나쁘다라는 강조된 문장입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면 발효식품은 소화계와 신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특히 저염된장을 좋아하는 이유는 장에 유익한 박테리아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장에서 생성되는 독소를 줄여 신장의 정화 부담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또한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펩타이드는 혈압을 부드럽게 낮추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칼륨이 풍부한 검은콩을 규칙적으로 먹는 사람들에게 저염 발효식품을 섭취하면 신체가 부담을 주지 않고 더 나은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청국장을 섭취하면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혈전 위험을 줄이는 능력이 있는 효소인 나토키나아제도 얻을 수 있어 노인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많은 환자가 짠 된장에서 저염 된장으로 바꾸기만 해도 혈압이 약간 떨어지고 아침에 붓는 느낌도 가라앉는 것을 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리고 검은콩이 진정한 강장제가 되려면 언제든지 먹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노인분들이 종종 저에게 의사님, 검은콩은 언제 먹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제 대답은 항상 원래 문서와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정오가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침에는 신체가 많은 양의 단백질을 처리할 만큼 완전히 깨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저녁에는 간과 신장이 휴식을 취해야 하므로 이때 검은콩을 먹으면 신장이 밤새도록 계속 작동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로 인해 아침에 부기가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정오에는 신체가 깨어있고 소화 효소가 활성화되어 검은콩이 부담이 아닌 훌륭한 에너지원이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또한 검은콩의 양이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강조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중년의 경우 하루 30, 50끼면 충분합니다. 더 많이 먹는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오히려 신장이 더 많은 질소 노폐물을 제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원래 문서에는 검은콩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이 생기고 독소가 증가하며 환자들에게 위험한 세 가지 음식 조합과 몸을 가볍게 하는 세 가지 황금빛 음식 조합에 대해 이야기하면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며 선생님, 아주 당연한 말씀이시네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약을 먹고 있는데 검은콩을 먹으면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항상 자세히 설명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노인의 경우 약과 음식이 생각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잘못된 조합은 고혈압, 고혈당 또는 혈당 변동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기사의 원본 문서에서도 이 경고가 매우 명확하게 강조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신장 질환이 있거나 혈압약이나 당뇨병약을 복용하는 사람은 특히 주의해야 하며 의사와 상담 없이 식단을 변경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사람은 혈압약, 특히 체내 칼륨을 유지하는 효과가 있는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 약은 원래 심장과 신장을 보호하기 위해 처방되지만 칼륨이 풍부한 검은콩을 많이 섭취하면 혈중 칼륨 수치가 과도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칼륨 수치가 너무 높으면 심장이 비정상적으로 뛰고 심지어 위험한 부정맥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혈압약을 복용한 후 검은 콩밥을 크게 한 그릇 먹거나 바나나나 토마토와 같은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신체에 불쾌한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즉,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심장이 빠르게 뛰고 몸이 무거워지고 팔다리가 약간 저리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원본 문서에서는 검은 콩 섭취 후 원치 않는 상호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최소 2, 3시간 후에 약을 복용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노인의 경우 이 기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그룹은 당뇨병 치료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검은콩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지는 않지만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으며 사람마다 신체 반응이 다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검은콩을 먹으면 혈당이 약간 상승하는 사람도 있고 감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명인 윤영희 씨는 한때 검은콩이 절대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동안 검은콩을 섭취한 후 식후 혈당 수치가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유는 그녀가 저녁으로 검은콩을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그녀의 몸은 당분을 잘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귀하의 원본 문서에서는 당뇨병 환자가 검은콩을 포함한 매 식사 후 혈당을 측정하여 섭취량을 조절하도록 권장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식사 시간을 조금만 바꿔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그룹은 만성 신장질환 환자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들에게 검은콩은 친구이자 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약한 신장은 정상인 만큼 단백질과 칼륨을 잘 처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검은콩을 많이 섭취하면 질소 노폐물의 양이 증가하고 신장은 여과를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귀하의 원본 문서에는 다음과 같은 경고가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1, 2단계 환자는 하루 약 20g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3단계 환자는 10g 미만으로 섭취량을 줄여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4단계 이상 또는 투석 중인 환자는 단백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신장이 더 피곤해지므로 검은콩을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검은콩을 먹으면 혈액을 보충하고 뼈를 튼튼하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신장에서 처리해야 하는 양을 줄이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것이 신장을 진정으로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통풍이 있는데 검은콩을 먹어도 되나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라고 묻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답은 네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검은콩에는 평균 퓨린 함량 100당 50, 82 함유되어 있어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통풍으로 통증이 있는 분들은 검은콩을 먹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증상이 호전되면 원문에서 권장하는 대로 하루 20 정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신체 반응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장도연이라는 환자분이 통풍이 심해질 때마다 선생님, 검은 콩밥 때문인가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라고 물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메뉴를 보니 검은콩이 아니라 전날 밤 먹은 붉은 고기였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는 검은콩이 항상 문제의 원인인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전체 식사의 맥락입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종종 볶아서 바삭하게 구운 검은콩을 불리지 않고 먹는데 괜찮을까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 부분에서 저는 단호하게 말해야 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원본 문서에는 다음과 같은 경고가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불리지 않은 검은콩은 소화가 어려워 복부 팽만감, 가스, 영양소 흡수 감소를 유발하고 신장에서 더 많은 노폐물을 처리하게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바삭하게 말린 검은콩은 맛은 좋을지 몰라도 노인의 소화기관에는 마치 장을 지나가는 작은 돌멩이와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전혀 부드럽지 않습니다. 6시간 또는 하룻밤 동안 불려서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힌 후 완전히 씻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설명한 후 저는 종종 환자들의 눈을 바라보며 한 가지 깨닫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모두가 약간 걱정하면서도 희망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몇 가지 작은 습관만 고치면 몸이 즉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원문의 마지막 부분에서도 검은콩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먹는 방식과 함께하는 사람을 바꾸면 됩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건강은 큰 문제가 아니라 매일의 식사에서 가장 작은 것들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자, 저와 함께 여기까지 오셨으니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중년의 몸은 복잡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규칙적이고 온화하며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정오에 검은 콩밥 한 그릇, 삶은 브로콜리, 저염 된장 한 그릇, 녹두차 한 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